자사과 a 니다하킹 h a 하츠 하츠 o o t i n g h a t 킹 s 슈킹 o t i n g Hats s h o o 호 i n 가데 a t s s h o o t i 야 g h a 음, 오히사시 부리 오히사시 부리 데스 오세와니 나리마스 오세와니 나리마스 오세와리 나리마스 신세지겠습니다 아, 요로시쿠 오네가이 이타시마스. 잘 부탁합니다. こちらこそ、社、うちの会員たちを紹介します。こちらこそ、社、うちの会員たち、会員たちを紹介します。 Uh, まあ、um, uh, こちらは、ああ、まず、uh, 課長代、uh, 理のりくん、優秀、たんとうの。 군, 군, 도, 미스, 어, 미스리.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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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 도, 미와 아, 유어 유뉴 유뉴 어 단도 노어 쇼군도 미스 문 미스민, 박국의 가까이 미스 체니마와 모 알ました. 네, 하지마시대. 미나상 하지마시대. 이꼬 이꼬마 댕기까라 이꼬마 댕기까라 기마시다 야마다 됐어 고래라 고래라 까라 고래까라 아 이지는 간, 도, 조, 로, 시, 로, 도, 조, 요, 르, 요, 로, 시, 구, 오, 네가 이, 시, 마, 스 고, 지, 라, 고, 소, 어, 도, 조, 어, 요, 로, 시, 구. 자, 이게 처음부터 보면은, 어, 하츠 슈, 킹, 하트, 슈, 킹. 첫 출근하는 거. 어, 호 애끼가 호 애끼가 호 애끼가 무역과 오히사시 음, 후리 오이사시 후리 히사시 후리 히사시부리. 히사시부리. 어, 오세와 다리. おになるじゃあうちカインたら紹介しますま 강파이, 강파이 티 강개 파티. 강케이 야기니쿠 야데 야기니쿠 야데 야마다 山田君を歓迎して乾杯乾杯山田さんはどんなお酒が好きですかビルが。 犬は好きですかどんなどんなどんなお酒でも飲みましたか韓国料理はどうですか 어아 학구 학구 사이 김치도 어 귤이 에김치도どちらは好きですか? 그 뭐, 음.